프랑코진의 밀라노 은혜가족 뉴스. 안녕하세요. 밀라노 은혜가족 뉴스의 진행자 프랑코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도니제티 아카데미에서 은혜가족 뉴스를 진행합니다. 큰 박수 부탁해요. 오늘의 출연진을 소개합니다. 21세기 최고의 마에스트라 클라라 김 집사님. 클라라 집사님은 1998년 마자테 시청 문화부 주관으로 창립된 도니제티 아카데미아에서 창립 초반부터 현재까지 재직 중이시며 최근 새롭게 아카데미아를 단장하여 오픈하셨다. 클라라 집사님을 만나러 출발합니다. 예, 집사님. 아이고, 아이고.
예, 아유, 아, 예.
이거 서집사님이 보내시는 건데요. 하나는 실 안에다 놓으시고 하나는 입구에다 놓으시라고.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이게 해를 많이
아이고, 너무 예뻐. 예, 집사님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예, 제가 이번에 이제 학교도 새로 조금 넓히면서 방마다 이제 우리 예전에 저희 학교에서 가르치셨던 마에스트로 분들 이름을 붙였거든요. 지금 이제 다 돌아가셨지만 그 당시 90년도 그때는 전무후무한 마에스트로였죠. 콘세르바토리 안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젊어서 한 12년 선생님 밑에서 일주일에 한 40시간씩 반주를 했어요.
아.
그때 사실 그때 다 <laughs> 깐토 테크닉을 선생님한테 거의 이제 다. 그 마에스트로 촌인데 촌이 교수님은 세종문화회관을 지면서 그때 개강 공연으로 이탈리아에서 파르마 오페라단이 그 개강 공연으로 들어갔어요.
이야.
한국에 루치아 디 람메르모 하실 때 촌이 교수님이 젊어서 이제 그 주역 루치아를 공연하시러 한국 가셨던 분이고,
네.
여자 선생님이시네.
네, 여기 보면 스칼라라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선생님 여기 연주홀은 한 35명 정도 수용이 돼요.
네.
요즘 이제 코로나 저한테 이제 친필로 사인해 주신 거예요.
이야.
요즘은 인쇄술이
한국 프렐리의 친필 사인입니다.
인쇄술이 좋으니까 예,
1998년.
이야.
그 과정 모양새를 다 해준 거라. 네, 그래서 이런 그림은 조금 귀한 그림이죠. 그렇게 해서 저 그림을 주셔서 덕분에 그 제가 도니제티 아카데미는 1998년도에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 이스티튜토 로시니는 저희가 횟수로 한 4년 전부터 우리 아들이 바이올린 하니까 아들이 이제 이거를 관리를 해요. 맨 밑에 돌체 로시니는 뭐냐면 요즘 한국에서 제과 코스 이거 문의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식으로 이제 이스티튜토 로시니 안에 돌체 파스티체리아 코스를 넣었어요.
아.
그쪽으로. 그래야 이제 공부 나가서 수료증 같은 걸 낼 수 있으니까.
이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밀라노 은혜가족 뉴스의 진행자 프랑코 진이었습니다. 하하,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